그래서 그것을 보고 가풍, 그, 그 집안의 가풍이라, 가풍. 그렇지요? 미국 사람은 생각하고, 미국, 미국 사람 생각하고, 한국 동양 사람은 틀립니다. 서양 사람하고는 다 틀린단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집단 의식이라는 게 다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렇게 이걸 발견한 사람이 소위 말하는 칼 융이라는 사람, 융. 심리학자 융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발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독교 있잖아요. 교회 가면 교회 의식이 있어요.
예.
교회 집단 의식이 있어요. 불교로 가면 불교 집단 의식이 있어요.
예.
어디에도 가면 어디에도 그 집단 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 그런 고유한 그 있어요. 사람이 모이게 되면. 그래서 이 지구 전체는 지구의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주의식도 있겠지요.
예.
우주의식도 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주시하고 바라보는 그런, 에, 이, 왜냐하면 그런 속성을 받아서 태어난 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그것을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그걸 법신이라 그래요. 법신. 법신 개념에 보면은, 예, 그래서 법신이라 한다. 법신이라는 큰 우주적인 그 존재가 그 속에 불성이라는 것이 있고, 어, 그거로부터 어, 부처님이 나오, 나오시게 되고 하는 그런 내용이, 예, 나옵니다. 어쨌든 우리는, 예, 불교 심리학 입문에서는 이 마음을 이렇게 할 때는 항상 알아차림이라는 것이 있는데, 알아차림 주체는, 예, 육식이, 예, 주체가 된다. 여기까지 오늘 공부를 했습니다. 조금, 예, 여러분 이해되지요?
예.
예, 상세한 내용들을 앞으로 이제 중간요 칠십, 팔십에 대해서, 예, 공부를 잘 해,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의 잘 들었습니까? 예, 그러면은 다 합장 다 하시고, 어, 마하반야 바라미로 인사 맺겠습니다. 마하반야 바라미.
마하반야 바라미.
예, 좋은 한 주 되십시오. 예.